곽수산 매불쇼.
최욱의 매불쇼! 아, 오늘만큼은 정말 짜증 내지 않고 투덜대지 않고 차분하게 귀엽게 잘 해야겠다라는 마음 먹고 또 들어왔는데 아, 댓글 보고 조금 흔들리긴 하네요.
예. 어, 왜 어떤데요?
네. 아니 이 지금 내란범들 다 풀려나잖아요. 지금 이, 이 중대한 시점에 최욱 욕할 시간 있나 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<laughs> 아니 어떻게 이렇게 여유롭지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냥. <laughs> 네, 하지만 여러분은 뭐든지 할 수 있고요.
이게 제일 웃겨.
네.
여러분 뭐든 할 수 있습니다 하고 방송 끝나면 어, 나한테 왜 자꾸 뭐라 <laughs> 내가 뭘 잘못했어?
아니 아니 내란범들 지금 다 풀려나는데 내란범들 지금 욕할 시간도 없는데 최욱이가 가장 큰 적폐야, 댓글만 보면.
예. 어.
대단히 고맙습니다.
네.
우가 차분하게 가자. 댓글 왜 또 받냐. 우가 중심 잡고 가기로 했잖아. 밤새 그 각오하고 왔잖아 우가. <laughs> 여러분은 다 할 수 있는데 내가 마지막으로 투덜 한번 내고 출발합니다.
네. 오케이. 아, 이것까지 다 받아 받을게요.
진짜 와, 너랑만 얘기하는 거야.
아, 알았어요.
다른 분들은 아니고.
자, 얘기해봐.
뭐든지 할 수 있다고 했지.
네, 할 수 있어.
맞아. 뭐든지 할 수 있어요. 음. 나 욕해도 되고 부모 욕해도 되고 다 가능합니다.
음. 음. 음.
하지만 이 모순되게 하면은 좀 이상하잖아. 예를 들어서 이거야. 내 순간 쑥 보고 깜짝 놀랐던 게 최욱이 저놈은 조회수의 노예다.
네.
그런데 조국의 프락치다. 그게 모순되잖아.
음.
조, 조회수의 노예면 이재명 대통령을 내가 막 옹호하고 추앙해야지.
음.
왜? 죄송합니다만 조국 혁신당 관계자분들은 죄송합니다. 지지율도 안 나오는 <laughs> 조국 대표를 내가 위해서 무슨 조회수를 올려. 아니 뭐 죄송합니다만 네.
네.
그런 이제 모순되는 공격은 조금 어렵다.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
음. 맞습니다.
네. 실제로 제가 사적으로 욕을 엄청나게 먹을 정도로 아예 사적 관계 안 맺는 거 알지?
합니다. 음. 맞아요.
어.
저 지금 팔 년째인데 밥 두 번 먹었어요.
최근에 또 모 인사 자녀 초 자녀 결혼식 초대 두 차례 받았는데 안 갔잖아.
아.
<laughs> 서운하다고 연락 왔잖아.
아, 아, 아.
아, 고맙습니다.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
예.